근로소득, 일용근로소득, 퇴직소득, 기타소득 등 다양한 소득별 지급 내역, 이행상황신고서 내역을 한 번에 확인하고 싶을 땐 이 메뉴를 사용해보세요. 인사급여 근로소득관리, 원천신고 검토표 지급명세서 메뉴를 클릭합니다. 클릭하면 근로소득, 일용근로, 퇴직소득, 사업소득, 기타소득, 종교인소득, 이자 배당소득에 대하여 쉽고 간편하게 소득별 지급, 이행상황신고서, 간이지급명세서, 지급명세서 간의 금액을 확인 및 비교할 수 있습니다. 조회 방법은 월별과 사원별로 조회할 수 있으며 월별은 상당 귀속기간에 따른 데이터를 지급월별로 표시하며 현재 연도 귀속, 차기년도 지급의 경우 차기에 합산됩니다. 사원별은 상당 귀속기간에 따른 데이터를 사원별로 표시합니다.